안녕하세요. 영원한 자주국방 정확한 국방 소식 전해드리는 한국 국방뉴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감사합니다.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에서 남쪽으로 차를 타고 세 시간 삼십 분가량 떨어진 노바뎀바 마을에는 폴란드 육군 제십팔 포병여단이 주둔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군 당국은 대한민국이 수출한 다연장 로켓 엠엘알에스 천무 운용부대를 국내 언론에 처음 공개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명품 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 세 문과 천무 다연장 로켓 세 문이 포신과 발사대를 하늘 높이 쳐들고 그 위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천무의 폴란드 군 제식명은 호마르-K, 폴란드어로 바닷가재를 뜻하는 호마르에 한국으로부터 도입했다는 뜻에서 K를 붙인 명입니다. 폴란드군은 미국산 다연장 로켓인 하이마스도 도입하고 있는데 제식명은 호마르-A입니다. 폴란드의 또 다른 자주포 이름도 게를 의미하는 크라프인 것을 감안하면 기갑장비에 주로 갑각류 이름을 붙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십팔 포병 부대가 연대에서 여단으로 승격되었는데 십팔 포병이 단독 작전이 가능한 부대로 확대됐다는 의미입니다. 폴란드 남부에 위치한 이 부대는 우크라이나 국경까지 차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인데요. 최전선에 있는 포병부대라는 의미이고 폴란드 군 최초로 호마르-K가 전력화됐는데 현재 열다섯 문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이 수출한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사 문도 배치돼 있었습니다. 폴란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군 현대화 일환으로 이천이십이 년 천무 이백팔십팔 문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천무는 일 차 이백십팔 문, 이 차 칠십이 문에 대한 실행계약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천무는 단발 또는 연속으로 열두 발의 로켓을 쏠 수 있습니다. 유도 로켓 등 다양한 사거리의 탄종을 운용할 수 있는데요. 폴란드형 천무 체계는 사거리 팔십 킬로미터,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미사일에 더해 삼백 킬로미터급 장사거리 유도미사일을 탑재하게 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에서 열린 국제방산전시회 엠에스피오 현장에서 폴란드 민간 방산업체 더블유비그룹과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천무 유도탄 현지 생산을 위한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호마르-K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발사대를 납품하면 폴란드 사격 통제 시스템과 폴란드 옐츠 트럭에 통합해 군 부대에 인도됩니다. 이들 조립은 노바뎀바에서 동쪽으로 오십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국영 피지지 자회사 후타스탈로바올라 공장에서 이뤄집니다. 우크라이나 바로 앞에 위치한 이 공장에선 우크라이나전에 투입되고 있는 각종 기갑 장비들의 정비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다만 인근 사격장에서 십팔 포병의 실사격 훈련이 진행 중이었지만 보안상 출입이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대신 부대 측은 야외 전술교장에서 호마르-K의 기동 시연을 선보였는데요. 포장된 도로에서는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릴 수 있는 호마르-K 차량은 울퉁불퉁한 땅에 발이 푹푹 들어가는 모래에서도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로 유려하게 기동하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야지에서도 기동력을 유지하며 궤도형 이상의 작전 능력을 과시했는데요.
십팔 포병여단 호마르케이 운용 장교인 베를라 올브리하트 소위는 호마르케이 장점으로 단시간 다량의 사격과 긴 사거리, 명중률을 꼽았습니다. 특히 기술적으로 매우 발전된 동시에 직관적이어서 승무원들이 새로운 장비의 기능을 빠르게 익힐 수 있고 의도한 대로 효과적으로 사용할 준비가 돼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호마르케이 기동 시연을 하는 내내 인근 숲에서는 부대원들의 분대 단위 기동 훈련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두 시간여 체류하는 동안 소총 공포탄 백에서 이백 발이 불을 뿜었고 국민들의 안보 불안 해소를 위한 폴란드 군의 의지가 고스란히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폴란드가 이일 광양항에 도착한 옐츠 트럭의 사진을 올리면서 이 트럭 위에 천무 발사대와 통합 작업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의 천무 로켓 발사대가 통합되면 보름 후에 다시 폴란드로 배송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지금 이 트럭 한 장의 사진을 보고 큰 기대를 하며 설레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팔 조에 이르는 대규모 계약으로 발사대는 폴란드 사격 통제 시스템과 통합하고 폴란드 옐츠 트럭을 플랫폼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폴란드는 이 같은 방식으로 한국산 하이마스라 불리는 천무를 도입해 국경을 든든히 지킬 것이라고 하면서 당시 폴란드 내에서는 이를 집중 보도한 바 있습니다. 사실 폴란드는 현재 한국의 호마르케이를 운용하고 있지만 과거 게임 체인저라 불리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하이마스 오백 문을 대거 도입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록히드 마틴은 폴란드가 원하는 일정에 줄 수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폴란드가 자국 기업 옐츠의 중형 전술 트럭의 로켓 발사 기를 얻는 등 현지 기술 도입 생산을 탐탁지 않아 했고 폴란드와 불편한 관계인 독일의 반대도 무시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폴란드 이러한 상황에서 바로 한국으로부터 천무 다연장 로켓 이백팔십팔 문을 도입하는 계약을 전격 체결했습니다. 천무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 하이마스 도입은 백지화되거나 대폭 축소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하이마스는 기동성이 중점을 두고 개발된 무기로 폴란드는 국토 대부분이 평야이기에 기동성보다는 화력이 이에서 이 점 오 배 정도 강한 한국산 천무가 더욱 적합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무는 화력은 두 배나 강하면서 가격은 하이마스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당장 러시아의 위협에 국경을 지켜야 하는 것이 급선무인 폴란드는 미국 하이마스와 한국산 천무를 모두 도입해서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하려 했습니다. 하이마스가 전장에서 더욱 알려진 무기이기에 아직까지는 사실 주력 무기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필리핀에서 하이마스가 대망신을 당하며 하이마스보다 한국산 천무가 더 중요한 전술적 무기가 될 것이라며 전 세계 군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군과 필리핀군이 함께 실시한 연합훈련에서 열두 발가량 하이마스 실탄 사격을 실시했으나 단 한 발도 목표물에 명중시키지 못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군사전문 매체인 디펜스원에 따르면 미군과 필리핀군은 연례 연합군사훈련 발리카탄의 일환으로 지난달부터 이십삼 일 필리핀 바스코 섬 인근의 바시해협에서 실탄 사격을 실시했다고 했습니다. 올해는 중국 해군의 공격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중국 군함을 가정한 선박을 목표물을 삼아 실사격 훈련도 실시했는데 미군은 목표물인 선박에서 십이 마일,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스코 섬에서 열두 발의 하이마스 로켓을 발사했으나 열두 발 모두 목표물을 빗나갔다고 디펜스원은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시월 하이마스 제조업체 록히드 마틴은 태평양의 여러 국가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놀라운 성능을 입증한 하이마스 획득에 관심을 보였다고 말하며 일부 인도 태평양 지역 국가들이 하이마스 구매 가능성을 내비쳤다고 했습니다. 분명 여기에는 중국의 공격에 대비하려는 필리핀 역시 하이마스를 도입하려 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 훈련을 통해서 하이마스에 대한 필리핀의 관심이 사라진 것이죠. 여기서 하이마스와 천무가 비교될 수밖에 없는데 천무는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명중시킨 바 있습니다. 당시 사격 명령이 떨어지자 차량의 이동식 발사대에서 삼백육십여 발의 천무 로켓탄이 화염을 내뿜으며 하늘로 솟구쳤고 잠시 로켓탄들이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가상의 표적을 명중시켰습니다. 또한 지난 십이월 충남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 시험장에서 천무 발사 차량에 탑재된 신형 전술유도 무기가 발사 후 이백 킬로미터를 날아가 표적에 명중했습니다. 현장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노르웨이, 이집트, 스웨덴, 아랍에미리트, 폴란드, 필리핀 등 여섯 개국 군 방산 업계 관계자 오십여 명이 이 장면에 참가했습니다. 한국은 필리핀의 노후화된 다연장 로켓을 공개한 바 있는데 앞으로 필리핀은 미국의 하이마스보다 더욱 정확도가 높고 화력이 강한 한국의 천무를 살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번에 폴란드가 천무를 대거 도입하면서 미국 록히드 마틴이 시장을 빼앗길까봐 긴장하고 있는데 특히 폴란드의 천무가 생산된다면 유럽 국가들에 대한 수출의 장이 열릴 것으로 파악됩니다. 유럽 등의 방산업계는 케이 나인을 비롯한 케이 이삼구 등에 대한 동유럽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체코, 루마니아 등이 한국 무기 구입에 나설 것이라고 관측됩니다. 한때 폴란드는 미국의 하이마스 판매를 촉구하기 위해서 천무를 살 것이라고 언급했지만 하이마스를 판매하지 않는다면 한국산 하이마스라고 불리는 천무를 구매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으면서 하이마스 수출 승인을 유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이마스 도입이 어려워지자 폴란드는 정말로 한국과 천무 도입을 계약해버렸습니다. 당시 미국도 놀라고 폴란드에 대해서도 퇴역한 장교들이 한국 무기 도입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는데 폴란드 국방부 장관은 폴란드 국영방송에 나와서 이러한 의견을 묵살하고 한국산 무기 도입의 당위성에 대해서 강력하게 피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천무는 사거리를 늘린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 투 개발이 올해 초 양산에 돌입하는데 이를 탑재하게 된다면 수출 경쟁력이 한층 높아질 것이라고 관측되고 있습니다.
유사시 북한 장사정포 갱도 진지를 타격하는 이 무기는 현재 최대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를 최대 삼백 킬로미터까지 늘리며 미국산 에이태큼스 미사일 역할을 대체할 수 있다고 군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천무가 유럽과 중동을 넘어 동남아 방산시장까지 넘보게 될 수 있었던 배경엔 독자 개발을 주장한 김승연 회장의 뚝심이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당시 한화 방산계열사의 경영진과 주요 임원들은 다연장 로켓을 자체 개발하는 방안에 대해 회의적인 결론을 내기도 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이 사업 규모와 투자비를 결정하고 방산업체가 개발을 맡는 기존 무기체계 개발 문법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죠. 업체가 먼저 사업비를 투자해 무기체계를 개발한 전례가 없는 상황에서 실패할 경우 수백억 원에 달하는 투자비가 고스란히 손실로 이어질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승연 회장은 경영진에 실패해도 좋다. 자주 국방을 위한 기술은 남을 것 아닌가 라며 업체 주도 개발을 밀어붙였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개발이 진행된 천무는 이천십사 년 군 시험 평가까지 통과하며 한국 방산 역사상 최초로 업체가 주도해 개발한 무기체계가 되었는데요. 실패를 개의치 않고 독자 개발을 밀어붙인 김 회장의 기업가 정신이 천무 수출을 위한 발판이 된 셈입니다. 현재의 천무는 유럽과 중동을 넘어 동남아 방산시장까지 그 위용을 떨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가 전력 강화를 위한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무기체계 획득을 위한 예산은 십일억 삼천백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오천이백억 원 규모인데요. 업계 관계자는 중국과 대만의 양안 갈등을 비롯해 남중국해 긴장 강도가 높아진 가운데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필리핀 등 주변국 전력이 업그레이드 되는 영향으로 한국 방산에 있어서는 수출 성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말레이시아는 육군 전력을 끌어올리는 방안도 물색 중인데 한국의 케이 이삼구 천무를 구매 리스트 일 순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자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많은 국가들이 장거리 다연장 로켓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도 필리핀과 영토 분쟁을 겪고 있는 사바주 인근을 비롯해 영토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 케이 이삼구 천무를 도입하고자 검토 중인데요. 실제로 이번 오월에 개최된 말레이시아 방산 전시회 디에스케이 이천이십사에서 천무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고, 이에 자극받은 인도네시아에서도 장거리 포병 전력으로 천무를 도입하자며 언론 플레이를 진행 중입니다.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브라질에서 개발한 아스테로스 다연장을 동시에 도입해 배치한 것으로 유명한데, 동남아 국가들 중에서 자주포는 없지만 나름의 장거리 포병 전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로서 미국에서 개발된 하이마스보다 자연정 로켓의 신흥강자인 케이 이삼구 천무를 도입하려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하이마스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주문이 밀려 폴란드가 주문한 물량을 맞추는 것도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으며 다른 국가에서 빠르게 도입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가장 큰 건 바로 하이마스가 천무보다 가격이 두 배 이상 비싸다는 것이며 게다가 미국에서는 인도네시아에 외상으로 무기를 줄 수 없다고 못을 박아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인도네시아가 외상으로 케이 이삼구 천무를 대량 구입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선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역시 연체시키고 있으며 심지어 금액까지 깎아달라고 요청한 것도 모자라 이젠 케이 이삼구 천무까지 외상으로 할 수 있는 국가는 한국밖에 없다고 판단한 것인데요. 실로 어처구니가 없는 인도네시아의 전략입니다. 이런 계획이 인도네시아의 대표 언론인 조나 자카르타에서 나온 것은 인도네시아 정부를 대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조나 자카르타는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면서 케이 이삼구 천무를 도입하기 위해 한국 정부와 협의를 통해 자신들도 천무를 도입해 배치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분담금 역시 자신들이 지급하지 않으면 말레이시아가 자신들 자리를 차지해 대신 분담금을 납부할 것이라며 말레이시아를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는 대한민국과 작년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 경전투기를 주문했고 한국항공우주산업카이에서 초도 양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의 건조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약속한 이천이십육 년까지 초도분을 인도하기 위해 빠른 개발과 양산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추가 옵션 계약을 통해 열여덟 대를 올해 안에 확정할 것으로 예상되며 총 서른여섯 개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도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사업에서도 인도네시아를 대체할 유력한 국가로 말레이시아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에서는 한국은 이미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지급을 하지 않는다면 말레이시아와 손을 잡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서 말레이시아를 경계하고 있고 말레이시아가 도입한다는 케이 이삼구 천무를 자신들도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모든 건 오로지 인도네시아의 생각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분담금 사태를 비롯해 인니 연구진이 케이에프 이십일 기술 유출로 조사를 받는 와중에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치는 인도네시아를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어 보입니다. 인니가 케이 이삼구 천무를 도입하고자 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을 모두 지급한 뒤 다른 국가들처럼 전액 현금으로 구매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국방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